좌남수 의장을 소개합니다.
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고영권 제주특별자치도 연합청년회 청년대 장기화된 코로나로 인한 어려운 현실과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 민생경제의 활성화와 도민이 안정된 삶을 회복하기 위해 우리 모두 역량을 결집해야 할 것입니다. 이를 위해 제주 미래를 견인하는 리더로서 청년의 역할이 더욱 강조됩니다. 청년들이 희망찬 삶과 보다 나은 제주를 위해 청년회가 함께 길을 열어 나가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.
전장을 소개합니다.
서로 양보하고 또 이해하고 그리고 정말 행복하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셔가지고 돌아가길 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본회 11대
2022년 제23회 제주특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.
회장 삼도이동 김종선 회장, 안덕.